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Let's fly B1A4.
Let's Fly B1A4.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네네.
네, 일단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평창 동계올림픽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오늘 정말 뜻깊게도 우리 <laughs> 공찬 군이 오늘 성화봉송을 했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어땠어요, 기분이?
네, 정말 감격스러웠고요. 또 제 고향인 순천에서 이렇게 성화봉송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그렇죠. 맞아요.
앞으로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뭔가 공찬이의 고향에 와서 이렇게 무대를 하니까 또 기분이 이상한데, 예.
네네네. 순천 느낌이 공찬군 느낌과 좀 많이 닮았네요.
어떤 느낌인가요?
맑고 깨끗한 느낌이요.
아, 그렇군요.
예. 미안합니다.
<laughs>
요즘에 이제 뮤지컬 하고 있는데 아재 개그를 좀 많이 해요, 제가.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예, 사람이 좀 이상해졌어요.
아저씨.
죄송합니다.
아유, 이게 개그였어요?
예.
개그였던 거예요? 네,
미안합니다. 예.
아저씨 죄송한데
알겠습니다.
<laughs>
은근슬쩍 뮤지컬 홍보하는 거예요?
예. 30쯤이라고 뮤지컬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네, 네, 사랑합니다.
예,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예. 다다음 주면 이제 <laughs> 마지막인데요. 예. 아무튼 그래도요. 시간이 많으니까요.
네, 아무튼 요즘에 좀 갑작스럽게 또 추워졌어요,
네.
그래, 맞아요.
날씨가. 그래서 네, 지금 엄청 딱 봐도 너무 추워 보이시는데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그럼요. 네.
네, 저희 B1A4도 항상 응원해 주시고 저희 이제 또 다음 곡 준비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여러분들의 추위를 또 녹여드려야죠.
예. 그렇죠.
네. 자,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신 만큼 저희가 끝까지 즐거운 시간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또 예.
여러분 준비되셨죠? 그럼 다 같이 평창올림픽 화이팅 하면서 다음 무대 들려드릴까요?
네.
자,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화이팅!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
화이팅!